나와줘, 나띠야.
Like a phoenix.
계속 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포기를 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. 그때 좀 혼란스러웠던 것 같아요.
다시 일으켜 날 새로 피워낼 time.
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꼭 좋은 가수 되고 싶어요.
Oh, 견딜만한 이 pain 나를 자라게 했어.
재능은 충분하가도 남아요. 분명히 아주 훌륭한 가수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.
I lost my
연습생 생활을 그렇게 오래 하면 주눅 들거나 뭐 그다음에 우울해지거나 뭐 이럴 수도 있는데 나 때는 모르겠어. 이렇게 봤을 때는 전혀 그런 게 안 느껴지고 그게 다 내 에너지로 그냥 다 비축시키는 것 같아. 어.
아, 정말요?
어.
텅빈 곳에 이제 날 채워 매일.
그래도 힘들 때도 있었지.
네, 힘들 때 있었어요.
But it's coming, coming back to me. I've been bleeding. 네가 죽였던 이제는 reborn and
음, 얼굴 빼고 다 예뻐요.
그때 너무 어렸다 보니까 사실 댓글들로 좀 상처를 많이 받기도 하고 좀 컴플렉스로 오는 것도 많고 막 그래서 그런 거 극복하느라 좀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.
어, 어, 어. 근데 그만큼 이제 세진 거지.
날 더 강하게 해.
<laughs> 잘하죠? 내가 똥손 아니라니까.
그동안 버텼던 시간들이 헛되지 않게 즐겁게 해보자. 화이팅!
내가 엄마 아빠랑 새해를 보낸 적이 없었구나, 십 년 동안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진짜 나 열심히 살았다. 열심히 버텼고 이 꿈 하나를 위해서 이렇게 달려왔구나 라는 생각이 들으면서 고생했다, 잘했다, 지야, 잘 버텼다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
이제는 웬만한 거로 뭐, 그치?
얼마든지.
사랑할 거야 까지 hurt.
제가 되게 연습도 오래 했고 실패도 많이 했고 했는데 포기하지 않는 게 이제야 보람이 있네요.
너는 언젠가는 사라질 scratches. 영원히 아플 거란 그 말은 bullshit.
고마워요.
But it's coming, coming back to me.